밥 먹고 이제 한 6시가 다 돼가니까 그림자도 좀 뉘엿뉘엿해서 바람도 좀 시원하게 불고 그래서 지금 애들 에너지 소모해주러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원래 저쪽에 200년 된 나무 있는 데 있는데요. 거기를 가는데 거기 지금 그쪽에 좀 어떤 중년 부부가, 부부인지 모르겠지만 돗자리를 깔고 둘이 아주 알콩달콩 계셔서 못 가고 있어요. 거꾸로 왔어요. 우와, 여기 이게 이렇게 수로, 이렇게 수로다. 그지? 이렇게 해서 북한강으로, 좁은가? 응. 이렇게 해서 북한강으로 가는 수로예요. 수로인가 봐요. 그죠? 가자. 이쪽, 얘네 요거 잘 못 넘어요. 언니 안아줄게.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언니 안아줄게. 응. 아, 일로와. 으차. 아이고. 자, 일로와, 일로와. 초고, 초고, 초고. 초고도. 하나, 둘, 셋. 으차. 그 다음에 이렇게 또기도, 또기도. 으짜. <laughs> 좋아. 응, 가자. 지금 내 뒤에 이게 원래 좀 자전거 도로라 사람은 잘 안 다니지만 자전거 도로예요. 자전거는 잘 안 다니지만. 으, 송충이가 있네. 아직도 송충이가 있어. 아, 진짜 저 송충이 진짜 이 북한산 강타할 때 북한 그, 아, 뭔 말도 안 나오네. 아무튼 그래요. 아유, 아유, 송충이 너무 싫어. 지금 여기는 아직 추워서 아직 송충이가 있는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동네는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이제 요것들이 아주 송충이, 송충이, 아, 밟지마, 밟지마, 일로. 아, 오늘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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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저는 제일 싫은 게, 아, 씨, 송충이, 씨. 아, 어때, 씨, 대박. 아, 야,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아, 전 제일 싫은 게 송충이 지렁이 막 이런 건데 지금 송충이 지렁이 다 봤어.
저희 동네는 지금 송충이가 다 나방이 돼가지고 아주 징그러워 죽겠어. 야, 넘어가. 야, 징그러워서 나 거기 너 안아주기도 싫어. 일로 와. 아, 도망가지 마. 언니 송충이 너무 무서워. 넌 이게 무섭지만 난 송충이가 무서워. 아이고, 이 새끼 어떻게 뛰었지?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가자. 아무래도 이렇게 나무 있는 데는 아직 안 돼. 아, 우리 동네가 송충이가 지금 없어서 괜찮은 줄 알았더니 여긴 있네. 우리 동네는 지금 그 많던 송충이가 다 매미나방이 돼가지고 아주 그냥 불을 못 켜. 밤에. 밤에 차에 불만 켜면 기본으로 매미나방 두 마리는 들어와. 얼마나 징그러운지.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을 했죠? 아! 겁나 빨라, 씨. 얘네는 송충이도 안 무서운가 봐. 막 밟고 다녀. 아유, 씨, 주여 아버지. 아유, 씨, 송충이 밟지 마. 너무 싫어. 송충이 너무 싫어. 송충이 너무 싫어. 너무 있는데 싫어. 저거 이리 와. 저거 이리 와. 저거. 송충이 진짜 너무 싫어. 저거 이리 와. 저거 이리 와. 좀 이따가 다시 얘기할게요.